안녕하세요. 다산 구주이배 윤소정입니다. 지금부터 2023년 2학년 1학기 1차 지필고사 새봄중학교 기출분석 및 학습 전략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험 새봄중학교 시험 범위가 다른 중학교랑 많이 달랐는데요. 원래 시험 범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유리수와 순환소수부터 부등식 또는 부등식의 활용까지 진행이 되는데, 지금 새봄중학교 같은 경우에는 식의 계산, 그 다음에부터 연립 1차 방정식까지로 시험 범위가 많이 달랐습니다. 그래서 단원별 문항 분포를 보면 지금 식의 계산은 11문항, 1차 부등식은 7문항, 그리고 연립 1차 방정식은 7문항으로 지금 출제가 되었고요. 난이도 같은 경우에는 식의 계산과 1차 부등식은 조금 평이한 난이도로 출제가 되었고, 상대적으로 연립 1차 방정식에서 출제가 조금 난이도가 있게끔 출제가 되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새봄중학교 같은 경우엔 다른 중학교랑 시험 범위가 조금 많이 다르게 출제가 되었는데요. 보통은 유리수와 순환소수부터 부등식, 부등식의 활용까지 지금 출제가 되는데, 다 이번 새봄중학교 같은 경우에는 식의 계산부터 연립 1차 방정식까지 출제가 되었습니다. 식의 계산 11문항, 1차 부등식 7문항, 연립 1차 방정식 7문항으로 지금 난이도 같은 경우에는 식의 계산 1차 부등식은 평이하게 출제가 되었는데, 지금 상대적으로 연립 1차 방정식에서 조금 난이도 있는 문항들이 나와서 변별력을 주고 있었습니다. 지금 그래서 다른 학교와 다르게 연립 1차 방정식이 출제되었고, 지금 연립 2차 방정식에서 변별력을 주었다는 점 다르다고 지금 찍고 넘어가면 되겠습니다. 기출문항 분석표입니다. 자, 보듯이 지금 식의 계산, 지금 1차 부등식, 연립 1차 방정식 순으로 순서가 뭐 바뀌는 거 없이 지금 진행이 되었고요. 출제가 되었고, 그 다음에 지금 우리가 이 와중에서 지금 봐줘야 될 부분은 중상 난이도가 없어요, 문제에서. 그래가지고 평이한 난이도로 출제가 되었고요. 그 중에서 지금 학생들이 많이 오답이 나올 만한 문항인 지금 5번, 18번, 23번, 25번 지금 보도록 하겠습니다. 5번이랑 18번 같은 경우에는 그냥 말로 간략하게 진행하고 넘어갈 거고, 23번과 25번 같은 경우에는 뒤에서 풀이와 함께 구체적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5번 같은 경우에는 지수 법칙을 이용한 문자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는 문제인데 지금 이 부분은 조금 난이도가 올라가게 된다면 학생들이 체감 난이도가 확 높아지기 때문에 많이 실수를 하고 지레 겁먹는 문제이기도 합니다. 근데 시험에서는 지금 쉽게 출제가 되었기 때문에 지금 어렵지는 않게 됐지만 학생들이 많이 소요하는 시간이 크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고요. 지금 18번 같은 경우에는 1차 부등식 문제인데 1차 부등식의 활용 중에서 유리한 방법 찾는 문제이고 지금 두 조건 비교해서 지금 유리한 방법이 언제 형성이 되는지 찾아내는 문제지만 지금 어렵게 내면 되게 어려운 문제인데 지금 시험에서는 쉽게 출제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위와 같이 지금 학생들이 많이 어려워하는 유형이다 보니까 지금 시간이 많이 소요되거나 오답이 많이 나왔을 확률이 높습니다. 그러면 23번과 25번은 한번 구체적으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3번 문항입니다. 23번 문항. 학생 A와 B가 가위바위보를 하여 이긴 사람은 3계단을 올라가고 진 사람은 2계단을 내려가기로 하였다. 얼마 후 A는 처음 위치보다 5계단을, B는 처음 위치보다 15계단을 올라갔다. 이때 B가 이긴 횟수는 이라고 얘기가 나왔죠? 자, B가 이긴 횟수는 구하는 문제인데 사실은 문제 자체 난이도는 높지 않아요. 그래서 항상 나오는 가위바위보 문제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그래도 그나마 지금 조금 쉽게 좀 풀거나 실수를 줄일 수 있는 방안으로 지금 구하는 거 B에 대해서 지금 B의 승을 X, 패를 Y, 그 다음 A의 승을 Y, A의 패를 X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두었을 때 지금 연립방정식 이렇게 형성이 되고요. 지금 이렇게 나와 있는 것을 풀게 되면은 지금 X는 11, Y는 9가 나오게 됩니다. 지금 저희가 구하는 것은 B가 이긴 횟수였죠. 그래서 B가 이긴 횟수는 11번이라고 쉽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보통은 학생들이 먼저 나오는 학생의 것을 지금 X라고 많이 두고 시작을 하는데 대부분 실수가 많이 나올 수 있는 부분은 지금 X를 구해가지고 우리가 구하는, 만약에 우리가 구하는 게 B의 횟수인데 지금 A를 구해놓고 그거를 그냥 바로 체크해버리는 순간에 지금 오답이 많이 나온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지금 실수를 조금 줄이기 위해서 B가 이긴 횟수를 X라고 두고 풀어봤습니다.
25번 문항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정한 속력으로 달리는 기차의 길이 1.1km의 터널을 완전히 통과하는데 2분이 걸렸고 2.7km의 다리를 완전히 통과하는데 3분 20초가 걸렸다. 이때 기차가 1시간 동안 갈 수 있는 거리는 이라고 나온 문제고, 지금 이 문제 유형도 많이 나왔던 유형이고 보통은 기차의 길이를 물어보는 문제인데 지금 이 문제 같은 경우 조금 특이점을 볼 수 있는 부분이 속력과 관련된 부분이었다라는 것이 조금 달랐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문제를 한번 봤을 때 지금 일단 소수가 나온다는 부분에서, 그리고 시간이 통일이 안 됐다는 부분에서 애들이 많이 겁먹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여기는 보이지 않지만 오지선다 문제에서는 지금 단위를 좀 잘 봐줘야 되는데, 지금 오지선다 문항에서 나왔던 지금 단위가 킬로미터이기 때문에 미터로 환산하지 않고 지금 킬로미터 그 자체로 문제를 푸는 게 조금 더 지금 실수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일단은 지금 문제를 풀 때 기차의 길이는 x킬로미터, 그 다음에 기차의 속력은 초속 y킬로미터로 두고 지금 속력은 시간분의 거리이기 때문에 2분은 120초, 그 다음에 3분 20초는 200초로 바꿔서 지금 이렇게 계산을 많이 해주고요. 보통은 이거 두 개만 가지고 기차의 길이를 구해서 끝나는 문제였었는데 지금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속력과 관련된 부분이 지금 문제에서 구하는 것으로 나왔기 때문에 지금 y라는 것을 새롭게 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이렇게 풀었을 때 x가 지금 1.3 이렇게 나와서 지금 기차의 길이를 1.3km다 라고 볼 수 있었습니다. 여기서 끝낼 게 아니고 지금 저희는 1시간 동안 갈 수 있는 거리를 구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지금 x를 여기에 대입을 해서 y를 구하는 것인데, y라는 것의 의미가 저희가 초속 ykm, 1초당 갈 수 있는 거리라고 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1초당 갈 수 있는 거리가 0.02km다 라고 보면은 지금 1시간 동안 갈 수 있는 거리를 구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지금 0.02km에다가 지금 3600을 곱해서 72km가 답으로 나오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문제 자체가 어렵지는 않을 수 있는데 지금 조금 원래 풀던 것과 조금 다르다 보니까 조금 당황했을 것 같고요. 단위 환산이랑 지금 고려해야 될 부분이 조금 있다 보니까 지금 계산 실수가 좀 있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사실은 조금 더 꼬아냈다면 지금 오지선다에서 좀 소수점을 좀 다르게 해가지고 조금 어렵게 냈었을 것 같기는 한데 숫자 자체적으로는 다 다르게 나와서 지금 찍어서 맞힌 학생들도 좀 꽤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기차의 길이를 대체로 나오는 문제 유형인데 지금 속력에 관해서 문제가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속력을 구하는 건 아니지만 속력에 관해서 풀어야지만 문제를 풀 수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지금 프린트, 학교 프린트에서 지금 비슷하게 1초당 갈 수 있는 거리다 라고 문항이 나왔었던 거 있었고요. 그리고 구주입의 교재에서도 지금 속력을 관련해서 나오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연습을 하고 지금 진행을 했었기 때문에 충분히 잘 맞췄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총평 및 학습 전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처음으로 말씀드리고 싶었던 부분은 지금 새봄중학교 시험 문제가 기본 문제가 다수 나왔기 때문에 평이했고 지금 교과서와 학교 프린트에서 다 대체로 출제가 되었기 때문에 지금 많이 쉬웠다라고 생각이 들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난 2학년 2학기 기출문제가 새봄중학교에서 굉장히 난이도가 어렵게 나왔었죠. 그래서 지금 새봄중학교가 신설중학교다 보니 지금 어렵게 언제 다시 어렵게 나올 수 있을지 그게 지금 준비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심화 문제랑 또 다양한 방면에서 준비를 많이 해줘야 되는 학교라고 생각이 들고요. 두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었던 부분은 지금 다른 학교에 비해 지금 안 들어갔던 연립 1차 방정식이라는 단원이 새롭게 들어갔고 그 부분에서 변별력을 주었다는 점에서 지금 이 단원이 이 시험의 핵심 단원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은 지금 이것을 어떻게 준비를 했느냐? 그래서 저희 구주이배에서는 지금 실전 대비로 사전 모의고사와 실전 모의고사를 치르게 됩니다. 그래서 사전 모의고사에서는 지금 일반적인 지금 단원들을 가지고 시험을 본다면 지금 실전 모의고사에서는 새봄중학교에서 출제 단원인 지금 연립 1차 방정식이 포함된 지금 그 시험 범위로 시험을 보았고요. 지금 그것으로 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구주이배 교재 적중률 96%로 매우 높은 적중률을 보였고요. 지금 이런 모든 것들이 합쳐져서 지금 준비가 대비가 잘 돼서 지금 시험 결과가 좋게 나왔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제 곧 또 다시 2차 지필고사를 준비하게 될 건데요. 지금 다른 학교와 달리 또 다른 시험 범위로 지금 새봄중학교는 아마 시험을 보게 될 거라고 예정이 되어 있고 지금 구주이배에서는 그것에 맞춰서 철저하게 지금 시험 대비를 준비할 계획입니다. 이상으로 새봄중학교 2023년 2학년 1학기 1차 지필고사 기출분석 및 학습 전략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